안녕하세요. 진주여고 학생 여러분. 오늘은 신사고 unit 2 주어의 이해 부분입니다. 제가 다룰 것은 이제 1번, 2번 문제예요. 자, 문제를 펴시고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제가 보여드리는 부분은 여러분이 보는 부분과 거의 같겠죠? Structure for Reading 부분입니다. 여기를 펴시고 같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는 다음 글에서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묻고 있습니다. 주장하는 바니까 주제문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런데 주제문을 찾기 전에 일단 밑에 보이는 보기를 먼저 보는 게 중요합니다. 보기를 보면서 보기들이 제시하고 있는 키워드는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1번 순수 예술이 상업화되는 것을 막아야 한다. 자, 키워드는 순수 예술, 상업화 정도가 되겠죠. 자, 어떤 것을 키워드로 볼 것이냐. 이때 요령은 명사. 만약에 명사가 있다면 명사가 가장 키워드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두 가지라면 이미 앞에 나온 건 빼고 나머지들을 보면 되겠죠. 두 번째, 예술 교육을 통해 창의력을 개발해야 한다. 자, 예술이란 말이 벌써 두 번 나왔고요. 1번에선 상업화, 2번에선 창의력. 자, 막아야 된다, 개발해야 된다. 종이 치네요. 네, 종소리가 그립거나 듣고 싶을 것 같은데 아무튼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이 뒤에 나오는 막아야 된다, 개발해야 된다 이런 서술어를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둘 중에 하나가 될 테니까. 3번 예술가들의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지 말아야 한다. 그럼 예술 나왔죠? 자유 나왔습니다. 그럼 자유가 가장 중요한 단어인 게 분명해요. 여기서는, 이 문장에서는 시민들을 위한 많은 예술적 공간을 조성해야 된다. 예술과 공간 두 개가 중요하죠. 정부가 예술가들에게 재정적 지원을 제공해야 한다. 예술 지원. 자, 그러면 공통적으로 다루고 있는 토픽은 바로 예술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에 대해서 상업화, 창의력, 자유, 공간 지원. 여러분들이 될 것은 이것과 관련된 어떤 표현이나 단어가 나오느냐를 살펴보면 돼요. 그런데 일단 옆으로 한번 와보세요. <clears throat> 여기 제가 모두 일리 있는 주장으로 써놨는데 이런 보기들 가운데 어떤 것들은 말이 안 되거나 비윤리적이거나 비이성적, 비합리적, 비상식적인 질문들이 가끔 있을 때도 있어요. 그런 데에는 그런 것들은 일단 답에서 제외해야 하죠. 하지만 여기 나온 1번부터 5번까지는 모두 말이 되는 것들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모두 다 될 만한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런데 밑에 써둔 걸 보세요.
영어에서의 글에서 영어 글은 가장 기본적으로 취해야 되는 글의 구조는 주제문을 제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 근거를 뒷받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문장이 맨 앞에 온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보는 수능 문장의 수능 주문 그 지문들에서는 그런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맨 앞에 주제문을 내면 너무나 쉽게 주제문을 파악하고 그 뒤에 나오는 것들이 이 주제를 지지해주는, supporting해주는 글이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구조가 단순하죠. 사실상 문제가 쉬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1번도 그런 구조인데 이런 식의 구조가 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글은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그러니까 제일 첫 문장에 제일 중요한 문장이 나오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적어도 수능 관련 문제에 있어서는 대개는 일반적인 얘기가 나요. 일반인들 이렇게 생각하더라. 많은 사람이 이렇게 생각한다. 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믿어왔다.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는 뭐가 나오죠? 그러나 몇몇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 몇몇 학자들은 이렇게 생각해. 최근의 연구 결과는 좀 달라. 라고 나오죠. 그리고 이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한 근거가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따라서 이러이러해. 이 사람들의 말이 맞아 라는 식으로 나올 때가 많아요. 여러분이 제일 주의해야 될 건 그러니까 but, however 같은 거, 그리고 결국에는 이렇게 나오는 거, 그런 부분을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앞부분이 혹시나 잘 이해가 안 된다 하더라도 뒷부분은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자, 이걸 한번 보면은 되겠습니다. 제가 읽는 속도에 맞춰서 여러분은 눈으로 읽고 답도 한번 찾아보세요. It is clear that art makes the world a richer place for future generations. Creative people make the world a better place through painting, music, dance, and other forms of expression. But it would be very hard for artists to create new works without financial support. Rich people or large companies do support the arts and a few special artists, but the money doesn't reach every ordinary artist. Governments have a duty to make the art of these artists available to everyone. The most important reason why governments should support the arts more is that an appreciation of art makes life worthwhile. Humans do not need just shelter and food. 자, 답을 찾았습니까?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It is clear that 이렇게 나왔죠. That 이하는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That 이하는 분명하다. 이런 건 그냥 하나를 외워놓으면 좋겠죠. It is clear that, clear. 뭐 certain 여기도 가능도 하겠죠. Certain 같은 것도 가능하죠. Certain 분명해. 예. 갑자기 펜이 안 나와서. It is certain that art makes the world richer place. 예술이 makes the world.
네, 이걸 쓰고요. Art, 예술이 makes, 만든다. 여기 목적어죠. The world, 세상을 어떻게 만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목적어, 목적보어가 돼요. 왜냐, 뒤에 나오는 a richer place, 더 풍성한 곳, 뭔가 더 풍부한 장소라고 나왔어요. 명사 구조, 명사, 명사인데 이 앞에 게 목적어이니까 뒤에 나오는 것은 또 다른 목적어이거나 목적보어가 됩니다. 하지만 이 가리키는 대상이 같죠. 그 세상이 바로 더 풍부한 세상이 돼요. 장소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주어, 동사, 이 that 이하에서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세상을 어떤 장소로 만든다? 더 풍부한 장소로 만들어요. 누구를 위한? For future generations. 미래 세대를 위한 더 풍부한, 어떤 풍성한 장소로 만들어요. 쌤이 여기 이렇게 형광펜으로 찍어 놓은 건 문장에 마침표만 찍어 놓은 겁니다. 여러분들은 한번 혼자서 여기서 주절의 동사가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여기서는 일단 it is죠. 두 번째, creative people make the world a better place. 창의적인 사람은, 창의적 여기 나왔어요. 창의적 나왔는데 이게 또 나오는지 보면 되겠죠. 창의적인 사람들은 세상을 훨씬 나은 장소, 훨씬 나은 장소로 만들어요. 뭘 통해서? 그림, 음악, 춤, 그리고 다른 형태의 표현들. 예술가들이 하는 일이죠. 그러니까 예술가들은 세상을 더 좋은 장소로 만든다. 그러나, 그러나가 나왔어요. 그런데 뭐가 나올까? 뒤에 예술가들이 뭐 어떻다 뭐 이게 나오거나 해야 되겠죠. It would be very hard. 그것은 매우 어려울 것이다. 매우 어려울지도 모른다. For artists to create new works 돼 있어요. 여기서 to 이하는 뭡니까? 이 it을 가리키게 되죠. 이 it은 가주어이고 to 이하가 진짜 주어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새로운 작품입니다. works 하면 작품이에요. 새로운 작품을 만드는 것이 어려울지도 모른다. 매우 어려울지도 몰라요. 누가? 아티스트, 예술가들이 새로운 작품을 만드는 것이 어려울지도 몰라요. Without financial support. 뭐 없이는, without, 뭐 없이는 이 말이죠. 재정 지원입니다. Financial. 재정적 지원 없이는. 자, 그럼 여기서는 중요한 단어가 뭐가 떠올랐습니까? 지원이라는 단어가 떠올랐어요. 재정적 지원. 그렇죠? 이게 답이 되려면 정부라는 말이 나와야 돼요. Rich people or large companies. 부자인 사람들이나 거대한 커다란 회사들은 do support. do는 support를 강조해주는 말이죠. Arts. 예술을 뭡니까? support. 지지해준다. 도와준다. 예. 혹 또 뭘 도와줍니까? A few special artists. 몇 명의, a few는 몇 명의 소수의 이 말이죠. 몇 명의 특별한 예술가들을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아주 부자들은 아주 유명한 몇 명의 미술가들을 돕거나 어떤 분야, 특정한 예술 분야를 도와줄 수는 있다는 거죠. 그런데 the money doesn't reach every ordinary artist. 자, 여기는 ordinary는 어떤 단어겠습니까? 여기 ordinary는 앞에 나오는 special에 대치되는 거죠. 특별한의 반대니까 일상적인, 보통의 이 말입니다. 다음 아주 특별한 아티스트는 아주 위대하다고 봐도 되겠죠. 그러나 money라는 게, 돈이라는 것이 reach는 어디에 닿는다 이 말입니다. 닿는다 이 말이지 않겠습니까? 돈이 닿지 않는다니까 돈이 주어지지 않는단 말이죠. 모든 보통의 어떤 예술가들에게 돈이 다 가서 닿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예술가들은 돈을 받아서 돈이 있겠지만 보통의 예술가들은 돈이 없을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Governments, 이제 정부가 나왔습니다. Have a duty, 의무죠. duty는 의무를 가지고 있어요. 뭐할 의무? 네, 뒤에 to make는 duty를 꾸며주겠죠. Make the art of these artists available to everyone. 자, 여기는 make 다음에 또 the art of these works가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available to everyone까지 또 왔습니다. 목적어, 목적 보어의 형태가 되는 겁니다. The art of these artists. 이러한 예술가들의 예술 혹은 작품이 available to everyone. Available은 하면 사용 가능한 이 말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사용 가능하도록 만들어야 된다. 이 사용 가능하다는 건 접근할 수 있는 정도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보통의 예술가들이 예술 작품을 만들면, 맞죠? 그 예술 작품을 보통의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맞죠? 이 보통 사람, 모든 사람이란 건 보통 사람까지 포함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일은 누구에게 있다? 아주 부자인 사람이나 회사들이 그런 의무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정부가 바로 모든 사람들이 다양한 예술 작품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 줘야 된다는 겁니다. The most important reason why governments should support the arts more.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뭐뭐 해야 하는 이유? Governments should support the arts more. 정부가 예술을 좀 더 지지해야 될, 도와줘야 되는 그 이유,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다? Is. Is. 여기서 is가 쓰인 이유는 앞에 나오는 reason이 주어이기 때문이죠. That 이하입니다. Appreciation of art, 예술 작품에 대한 감상은 makes, 만듭니다. Life worthwhile, 삶을 더 가치 있는, worthwhile 하면 가치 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가치 있도록 만들어줘요. Humans do not need just shelter and food. 인류는 shelter, 피난처, 그러니까 잠을 잘 수 있는 숙의 공간이죠. 숙식입니다. 쉴 수 있는 공간과 음식만을 필요로 하는 것은 아니다. Shelter와 food를 필요로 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 아니라 shelter와 음식만을 필요로 하는 것은 아니다. 이것도 필요하지만 뭐도 필요하다? 어떤 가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답은 뭐가 되겠습니까? 상업화라는 말은 없죠. 창의력은 창의적이다라는 말은 있지만 개발이란 말은 없어요. 자유라는 말은 언급되지 않고 공간이란 말은 나오긴 하지만 예술적인 공간이라는 말은 나오지 않아요. 예술이 공간을 더 멋지게 만든다는 말은 나오죠. 정부가 예술가들에게 재정적 지원을 제공해야 된다. duty라고 나오니까 여기서의 답은 5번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죠. 2번입니다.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요지를 먼저 또 읽어봐야 되겠죠. 만성적 통증은 완치가 거의 불가능하다. 엄청 통증을 겪는 사람도 있죠. 일단 통증, 완치. 우울증은 조기 발견 및 예방이 중요하다. 우울증 나왔습니다. 3번 신체적 통증과 우울증은 밀접한 관련이 있다. 통증, 우울증 두 개 다 지금 나왔죠. 우울증은 신체적 통증보다 치료하기 어렵다. 우울증과 통증. 5번 우울증 환자들은 위한 무료 상담 서비스가 필요하다. 우울증이 나왔어요. 그럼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일단 다 맞는 소리인 것 같은데 우울증과 통증이 중요한 내용이다. 그러면 너희들이 해야 될 것은 뭐다? 우울증과 통증은 어떠한 관계에 있느냐를 파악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질문 보세요. 아플 때 기분이 어때요, 여러분? 아플 때 기분이 너무 좋다. 그런 사람 잘 없죠. 아프면 보통은 기분이 안 좋습니다. 기분이 안 좋으면 더 아프다고 느낄 때도 있죠. 자, 그러면 우울증은 물론 기분이 나쁘다 정도보다 훨씬 심한 겁니다. 그렇죠? 우울증은 굉장히 위험한 질병이고 신체적인 질병과는 다르게 다른 사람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로부터 어떤 위안을 얻기도 위로를 얻기도 어려워요. 그렇죠? 그런데 우울증이라는 것, 어쨌든 마음이 아프는 것, 마음의 병이라는 것은 우리의 몸과 관련이 있죠. 자, 그러면 이 통증은 물리적인 통증을 말하는 것이고 우울증은 마음이 아픈 걸 말하는 겁니다. 이 둘은 어떤 관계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 질문을 가지고 보겠습니다. It is said, 말해진다. That 이하라고 말한다 라고 해석하면 돼요. 하지만 정확하게 해석하면 말해진다가 되죠. 그죠? 능동태였다면 people say that 이 정도라 봐야 되겠죠. 그렇죠? It is said that 아주 자주 쓰는 구문입니다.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써요. Some 한번 끝까지 읽어보죠. Some 45 million Americans suffer from headaches. About 80% of us will have back pain during our lifetime. However, chronic pain is more than just a physical burden. It is also a leading risk factor for depression. The two conditions are closely related, and their patterns has a cyclical chicken or egg quality. In one study, nearly 60% of depression patients said they experienced regular head, neck, or back pain. Almost a third of patients treated for pain had also suffered from depression.
In brief, for a great number of depression sufferers, bodily pain is the way depression presents itself. 라고 나왔습니다. 자, 말해줍니다. Some 대략 정도라고 보면 되고 40, 45 million Americans 정도에 해당하는 만큼 많은이라는 의미로도 볼 수 있어요. 어쨌든 45 million Americans는 suffer from 고통을 겪습니다. 무엇 무엇으로 고통을 겪다. 이 두 개가 한 단어라고 봐야 되겠죠. 두통을 겪습니다. About 80% of us. 80%입니다. 우리 중에 80%는 여기는 about은 대략의 뜻이겠죠. Will have 가질 것이다. Back pain 허리 통증입니다. During our lifetime 우리 일생에 있어서 허리 통증을 갖게 될 거예요. 그러나 중요하겠죠. Chronic pain. Chronic 하면은 만성적인이란 말입니다. Chronic 낫지 않는 이 말이에요. Chronic 만성적인 통증은 more than 이상이다. 무엇 무엇 이상인 just a physical burden. 신체적인 부담. 그냥 신체적인 부담 그 이상이다. 그렇죠? Chronic 늘 아프다는 것은 뭐냐? 그냥 몸이 아픈 거랑 좀 다르다는 겁니다. It is also a leading risk factor. 그것은 또한 뭐다? 선도하는 이 말이에요. 이끌고 가는 위험 요소다. For depression. 뭐에 대해서? 우울증에 있어서 어떤 우울증을 선도하는, 이끌어내는 어떤 위험 요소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chronic pain이 있으면 어떻게 될 수 있다? Chronic pain이 있으면 이제 우울도 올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The two conditions are closely related. 두 가지 조건, 상황입니다. Condition, 조건, 상황. 두 가지 조건은 뭡니까? 찾을 수 있어야 되겠죠? Chronic pain and depression입니다. 두 가지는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 And their pattern, 그것들의 어떤 패턴은 has a cyclical chicken or egg quality. 순환하는 닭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보통 이렇게 chicken or the egg controversy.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에 대한 논의 정도인데 아까 앞에서는 이렇게 chronic pain이 있으면 우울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두 개의 조건이 너무나 밀접하게 관련돼 있어서 이 두 가지 패턴, chronic pain이 만성 통증 때문에 우울이 생기거나 우울 때문에 만성 통증이 생기거나 이거 두 개가 사실 앞뒤를 선후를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다라는 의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순환적이라니까 어떤 것이 앞서든 간에 그것이 하나가 시작되면 그 다음 것이 시작되고 또 그 다음 것이 다른 것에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우울이 시작됐는데 몸이 아프고 몸이 아프니까 더 우울하고 더 우울하고 더 몸이 아프고 이런 식이죠. 몸이 많이 아파서 우울하고 우울해서 몸이 더 아프고 안 움직이니까 몸이 더 불편하고 또 더 우울하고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이게 cyclical이 되겠죠. In one study, 한 연구에서 nearly 거의 60% of depression patients, 우울증 환자가 말했습니다. They experience regular 그들이 경험하고 있다는 걸요. 뭘? regular, 규칙적인 혹은 일상적인이라고 봐도 되겠죠. 규칙적인, 일상적인 두통, 그 다음에 목의 통증, 그 다음에 요통을 느끼고 있다고 했습니다. Almost a third of patients treated for pain. 통증 때문에 치료를 받는 환자들, 그 중에 거의 a third니까 3분의 1이죠. 3분의 1. A third는 맞죠? 3분의 1입니다. 3분의 1이 어떻게 하고 있다? Had also suffered from depression. 우울증을 앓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 두 가지 사례가 서로 앞에 있는 걸 설명해 주는 겁니다. 우울증 환자 60%는 우울증 환자들을 조사해 보니까 60%가 한 3분의 2가 신체적인 통증을 겪고 있다는 거예요. 자, 신체적 고통을 겪고 있는 환자들의 또 3분의 1을 보니까 우울증도 겪고 있더라. 둘 다를 겪는 거죠. In brief, 간단히 말하면 for a great number of depression sufferers. 상당히 많은 수의 말이죠. A great number of 상당히 많은 수의 우울증 환자들. suffer면 고통받는다, 고통을 받는 사람이라고 해도 되겠지만 환자라고 해도 되겠죠. 우울증 환자들에 있어서 bodily pain, 신체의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는 bodili는 형용사로 신체의 라고도 쓰이고 몸으로 이렇게 부사로도 쓰여요. 신체적인 physical이라고 봐야 되죠. 신체적인 통증은 is the way depression presents itself. 방식이다. 여기서 the way는 how와 거의 같죠. The way나 how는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됩니다. 거의 의미가 같기 때문에 the way how 이렇게 쓰진 않죠. 어떤 방식이다? Depression, 우울증이 그것 자체를 드러내는 방식이다. 자, 많은 수의 그 우울증 환자들에 있어서는 그 사람이 우울증이라는 게 뭘 통해서 알 수 있다? 바로 신체적인 통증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몸이 만성적으로 아프다. 이 사람은 그게 그 만성적으로 아프다는 게 뭘 드러낸다는 다? 뭘 드러내는 것이다? 그 사람이 우울증도 앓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걸 드러낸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답을 보세요. 완치가 불가능하다. 이 완치란 말은 없어요. 여기 맞죠? Chronic disease는 있지만 chronic pain, 만성적인 통증이란 말은 좀 완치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건 아니겠죠. 우울증은 조기 발견과 예방이 중요하다. 조기 발견이란 말도 없어. 예방도 없죠. 신체적 통증과 우울증은 밀접한 관련이 있다. 이거는 맞죠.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나오잖아요. 어디 나옵니까? Closely related. 여기 나오죠? 지문에 그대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요.
우울증은 신체적 통증보다 치료하기가 더 어렵다. 뭐가 더 어렵다 이런 말 없어요. 둘 다 서로 관련이 많아가지고 뭐가 생기든 간에 둘 다 같이 앓는 사람도 많다는 거죠. 우울증 환자들을 위한 무료 상담 서비스가 필요하다. 일단 무료란 단어가 없고요. 상담이란 단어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답은 3번. 신체적 통증과 우울증은 밀접한 관련이 있어서 신체적으로 아픈 사람은 우울증이 올 수도 있고요. 우울증이 심한 사람은 당연히 신체적 통증을 호소하기도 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마음을 잘, 여러분들도 피곤한 게 많고 몸이 아픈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기분이 안 좋아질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또 뭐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여러분 몸에 다시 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학교 오는 순간까지 집안에서라도 열심히 몸을 좀 움직여 가지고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학교에 와서 얼굴 보면서 수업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